안녕하세요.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제가 하는 일이 성기능이 약해져서 고민인 분들께 뉴맨플러스로 어떻게 성기능을 강하게 올려드리는지에 대한 상담인데요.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과 미래의 성에 대해서 잠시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만의 인류학자가 발표한 연구 내용에 보면 남성이 여성보다 인구가 많은 중국에서 배우자를 찾지 못하는 남성이 급증함에 따라 섹스로봇 보급이 일반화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2050년이 되면 로봇과의 성관계가 전체 인류 성관계의 절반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미 중국에서 섹스로봇이 생산돼 팔리고 있다며 앞으로는 일반인들도 보통의 가전제품처럼 섹스로봇을 쉽게 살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점점 결혼을 하지 않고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으려는 지금의 세대에서 보면 외로움과 성욕을 해결하기 위해 로봇을 장만하는 것도 싱글 생활을 위한 대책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흥미롭게 읽은 책 중에 무라타 사야카라는 작가가 쓴 소멸세계라는 책에서 보면 진화된 미래에서 지금 기준으로는 남녀관계나 가족의 개념이 소멸되고 변형된 세계가 나옵니다. 먼 미래의 남자 여자는 지금처럼 정상적인 사랑이나 육체적인 관계가 없이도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살아가는데요. 사랑이라는 감정을 꼭 사람하고만 하는 게 아니고 애니 캐릭터를 보면서 첫사랑 감정도 느끼고 성적 흥분도 합니다. 결혼을 한 남녀 사이에서 성관계를 하는 것을 근친상간으로 받아들여져 이혼 사유도 될 수 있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를 더럽다고 느끼기도 하고요. 결혼을 한 남자나 여자는 집안에서는 성생활이 없는 남매 같은 부부이고 성관계를 하고 싶으면 밖에 애인을 만들어 성관계를 합니다. 그래서 사정이라는 것도 남녀관계의 섹스에서 흥분을 느끼는 것이 아니고 클린룸이라고 하는 빨래방 같은 공간에서 몸에 배설물을 빼듯이 청소를 해줍니다. 아기를 낳는 것도 인공자궁을 만들어 남자도 출산자가 될 수 있고 초경이 시작되면 병원에 가서 더 이상 생리를 하지 않는 수술을 하고 아이는 출산자들이 인공수정을 거쳐 만들어내는 아이들 중에 데리고 와서 키우거나 공동으로 센터라는 곳에서 여러 엄마들이 키웁니다. 제가 본 여러 영화 중에 특별한 미래형 인간이나 미래형 사회에 대한 주제도 같이 살펴볼까요?
더기버 기억 전달자라는 영화에서도 보면 아이를 낳아주는 직업과 키워주는 직업이 정해져 있고 개인이 느끼면 안 되는 감정이 없는 규칙을 어렸을 때부터 배워서 통제를 받으며 관리되는 세상이 나옵니다. 꿈을 꾸고 성욕을 느껴도 상부에 보고를 하고 약물로 통제를 받게 되고요. 이퀄스라는 영화에서도 사람 사이에 감정이 생기면 감정 보균자라는 질병으로 간주해 치료를 받고 사랑을 하거나 임신을 하면 커플 활동을 버렸다고 보고 사형을 당합니다. 매일 감정을 억제하는 주사를 맞아도 감정이 생기는 사람들은 서로가 모여 모임도 갖습니다. Her 그녀라는 영화에서 보면 아내와 별거 중인 중년 남자가 자신을 더 이해해주는 컴퓨터와 사랑에 빠지고 수백 명의 남자와 사랑에 빠진 경험이 있는 인공지능 여성은 그 경험 때문에 남자를 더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인간 본연의 감정을 점점 억제하면서 성적 욕망까지 기계를 통해 해소하는 미래 사회에 대한 영화가 이렇게 많은 것을 보니 어쩌면 미래의 성은 인간만이 주인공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통제를 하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받는 삶을 살아도 사랑이라는 감정은 하기 싫다고 해서 피하거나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져지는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영화나 책 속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말만 들어도 끔찍한 세상일 것 같았는데 무조건 나쁘다기보다는 좋은 점도 참 많을 것 같아요. 더 이상 남자와 여자가 서로 감정 소비를 안 해도 되고 왜 나를 이해하지 못하느냐고 다투고 상처받지 않아도 되고 더군다나 내가 원할 때 만족할 만큼 성을 즐기면서 살아도 참 편하겠구나 하는 상상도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성이 이렇게 책이나 영화처럼 달라질까요? 저 또한 어렸을 때는 2000년이 넘으면 세상이 상상도 못한 형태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2050년쯤 되면 인간 계층이 분리가 되어 최고층은 하늘에 떠있는 공중도시에서 혜택을 받으면서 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공중도시에서 내려주는 쓰레기 더미를 뒤져서 생활하는 많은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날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외계인과 접촉도 하고 더 이상 음식도 만들지 않고 알약 하나로 하루 영양분을 보충하는 그런 세계를 상상했어요. 그러나 2019년이 되고 현실을 보니 이제는 그런 생각은 안 하게 됩니다. 공중도시보다 더 많은 땅을 보유하기 위해 투기를 하고 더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기 위해 서로 자랑하듯이 영상을 찍어댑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성이 사람과 사랑을 배제하고 상상한 대로 크게 변할까요?
2050년 어느 날 전날 밤 로봇을 품에 안은 남자나 도구를 사용해 희열을 느낀 여자는 다음날 여전히 운명적인 사랑을 꿈꾸고 나 하나만 사랑해주는 상대 파트너를 찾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